내가 저쪽으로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 연예인.
아유, 왜 그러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체리 아빠라고.
예, 반갑습니다.
아, 그 한겨울에 어떻게 찬물에
예? 아, <laughs> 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뭐 해병대 뭐 이런 거 나오신 거예요?
아니요. <laughs>
한겨울에 입수.
형님.
어제 늦게 오셨나 봐요.
예, 늦게 오셨어요.
안 피곤하세요, 형님?
아니, 안 피곤해.
<laughs> 투망 치셨어요?
아, 무지하게 잡았지, 무지하게.
아, 뭐 잡으셨는데? 숭어?
한 마리도 없어.
아, 진짜요?
한 마리도. 아, 여기 투망 달인 여기 있는데.
아, 왜 그래? 아, 저 못 쳐요.
아, 피리미 투망의 달인. 아니, 피리미 투망의 달인은 여기 체리 아빠인데.
<laughs> 아,
예?
왜 그러세요, 형님?
여기.
제가 치는 방식으로 알려드려도 돼요?
아, 상관없어.
네, 이 정도 잡으시고 안쪽으로 넣어서, 아니, 예, 이렇게 해서, 아, 잠깐만요. 예, 겨드랑이에 끼세요.
어제 농어 나왔던 데가 어디예요? 민주야?
이 정도 되나? 네, 잡으시고 요거를 요 두 손가락으로, 아이고, 떨어진다. 이거를 고정을 잘 하셔야 돼요.
나도
아,
손가락은 얘는 이렇게 되지만 앞으로만 하게 돼.
예, 멀리 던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와, <laughs> 멀리 던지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바로 되네, 바로.
아, 작은 투망이구나.
바로 되는데? 네, 투망이 작아서 그렇지.
예.
잘 펴진 거예요.
대박 좀 내보자고.
예, 형님. 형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슬기로운 바다 투망 임성길입니다. 반갑습니다. 형님은?
반갑습니다, 형님.
코털
호털.
아.
무쇠투망입니다. 우리 또 여기 옆에 또 우리 현수 장군님.
자, 여기 형님.
네.
얼굴.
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대한민국 투망 3대장이십니다.
아니야.
무쇠투망 형님하고 슬기로운 바다 투망 형님하고 여기 현수장군 형님, 예, 현수장군 형님 세 분과 같이 한번 오늘 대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현수 장군. 아니, 3대장까지는 인정 못합니다. 2대장만.
아, 2대장만?
네, 3대장 이거 노란
아, 2대장만? 무쇠 형님,
노란 옷?
무쇠님은 2대 3대장이 안 돼 아직.
예. 아, 밀리시는구나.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직은.
예. 아, 연습 좀 더 하세요, 형님.
아유, 그래야겠습니다.
<laughs>
노란 옷이라서 아직 병아리래요.
아, 병아리 반.
예.
자, 진짜 정말로 이제 투망 우리나라 국내에서 가장 잘 치시는 분들이거든요. 오늘 그래서 한번 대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농어나, 제 목표 어종은 이제 농어나 그 감생이 감생이고, 예, 뭐 숭어나 그런 것도 잘 나올 거고요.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laughs> 우덕이가 뭘 잡았나 봅시다. 오, 손을 펴야지 보이지. 이거 봐봐. 우와, 꼬막하고 조개 모르겠어.
이건 뭐야?
맛있는 조개.
근데 여기 왜 벌어져 있지?
어? 벌어졌어?
근데 살아있어.
그럼 넣어. 통에 넣어버려. 재밌어, 우석아? <laughs> 자, 여러분, 여기 저는 이제 투망 한번 치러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고수 3인방과 4인방 저까지 해가지고 오늘 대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신지도, 투망의 성지라고 불리우는 신지도입니다. 여기 진짜 다양한 물고기가 나오고 물고기도 어마어마 막 메다급 농어도 나온다고 해요. 가서 얼른 재밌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감생이 잡았으면 좋겠다. 지금 제가 2일차거든요. 근데 어제 뭐 숭어 잡고 뭐 했긴 했는데 진짜 감생이, 큰 감생이 한번 못 잡아봤습니다. 오늘 감생이 꼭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지금 저기 양식장에서 밑밥이 흘러나와 가지고 지금 물고기들이 엄청 많이 몰려왔다고 해요. 자, 저기 현수 장군 형님 저기 깊은 데로 가시는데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자, 지금 물고기를 보고 친 거예요. 뭐가 보이긴 했는데 제가 조금 반응이 느렸어요. 아, 꽃게. 자, 여러분, 꽃게가 지금 금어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바로 살려줘야 돼요. 꽃게 가. 가, 임마. 너 싫어. 에이, 또 잡혔어. 이 꽃게 새끼. 가. 뭐야, 얘 두 마리 잡힌 건가? 뭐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뭐지? 오, 이거. 미역만 겁나게 잡혔네. 아, 여러분, 미역이 너무 많이 잡혀요. 미역만 안 잡히면 어떻게 해보겠는데 미역이 반입니다. 고기는 엄청 많은데 왜 나한테 안 잡히는겨? 형님들도 못 잡으시네.
아빠 농어 잡고 싶어, 농어.
너무 아빠가 저번에 버렸던 거 아니야?
여기 1m짜리 나온대. 잘 보면 물고기가 움직이는 물결이 보인대. 잡았다. 우석아! 우석아, 잡았어.
그러니까
어? 아, 형님이 저기 빠지라고 저기 기도하신 것 같은데 방금.
풀 때문에 빠져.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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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우석아 잡았어.
있네.
있다, 있다, 있다.
끌고 나가요, 끌고.
들고 나가야 돼 그냥?
풀이 빠져버리니까.
잠깐만.
풀이 이렇게 많으니까.
여기 있어.
있어요?
있어.
오, 있다, 있다, 있다.
아, 들어도 돼. 그대로 들어가서 들면 돼.
들어요? 오케이. 두 마리다.
농어다! 농어다!
와우!
잠, 쏘.
잠깐만, 쏘. 농어예요?
농어 같은데. 잠깐만. 두 마리.
숭어.
숭어.
아, 숭어네. 아, 숭어야, 숭어 두 마리. 두 마리.
진짜 당신이 잡은 거야? 안 믿겨지는데? 오, 미워.
야, 한 세 마리 잡혔었네.
그렇지, 아까 태어나갔다.
우와.
예, 한 마리 튀어나가고요.
이야, 이 미역 봐, 미역.
야, 미역이다. 이거 미역만 걷어다 팔아도 부자 되겠는데?
과연?
<laughs>
<laughs> 과연?
예.
가물치처럼 생겼어.
가물치처럼 생겼어? 이거 가숭어네? 둘 다 가숭어예요?
눈이 둘이 틀려.
아, 하나는 참숭어, 가숭어.
아, 하나 참숭어.
종류별로.
아빠 둘이
야, 종류별로 나왔네.
다른 거야?
어. 아들 아빠 뭐 있어? 아!
네.
<laughs>
크네.
어우. 자, 가숭어, 참숭어. 예, 잡았다, 잡았다.
세트로.
이거 가시 없어?
한 세트예요. 에이, 근데 저기 감생이하고 저기 농어는 왜 못 잡으세요?
안 잡는 거야, 안 잡는 거야.
안 잡으신 거죠?
별로 잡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말도 안 돼, 당신이?
우리 저기 3대장 형님들도 못 잡으셨는데 내가 잡았잖아.
안 잡는 거라고 두 번 얘기했어, 두 번.
그럼 형님 저기 저 4대장으로 껴주세요.
안 잡는 거라고. 안 돼. 아니, 조금 더 연습하시고 오시면.
좀 더 연습해야 돼요?
아니, 지금은 순위가 랭킹 우리나라에서 한 157위 정도.
네.
더 이상은.
아, 안 되네 이거. 얘네 어떡하지?
놔줘버릴까 그냥?
놔줄까요?
방생하자네요.
아, 그래요 형님. 예, 얘네 뭐 아까 회도 먹어서.
예,
자, 여러분, 얘네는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제 목표종이 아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얘 참숭어 하나, 가숭어 하나 잡혔거든요.
아니, 근데 목표 어종이 뭐지요?
네, 감생이요 형님. 감생이 잡아주셔야죠.
아.
<laughs> 오자 감생이 보고 여기까지 왔는데.
참 생기.
자, 여러분, 얘가 참숭어예요. 참숭어. 눈이 까맣죠? 가숭어는 자, 보면은 눈이 노랗습니다. 자, 어떻게 세트로 잡혔냐 이렇게. 자, 얘네는 안 먹을 거기 때문에 바로 놔줄게요.
잘 잡아요.
자, 여러분 이제 포인트 한번 이동해 볼게요. 여기 미역이 너무 많아가지고 투망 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잡혀도 이제 투망에 미역이 꽉 차서 이제 고기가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들어갔다가도 나간대요. 포인트를 좀 이동해 볼게요. 와, 얘들아, 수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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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머리를 밀었는데. 투망 포인트.
우와, 우와, 우와.
자, 쏘세요. 던져.
자, 하나, 둘.
아빠 보고. <laughs>
아, 근데 오늘 말이 좀
야, 여러분 복어만 지금 한 4, 50마리 잡힌 것 같은데? 와, 징그럽다, 징그러. 아, 응, 혼내줘야겠구만.
살려줘.
살려줘. 하나, 둘, 셋. <laughs> 아유, 씨. 또 걸리겠다 이거. 씨. 극한 투망입니다. 극한 투망. 지금 바람이 초속 10m로 불고 있어요. 신지도까지, 여기 완도까지 9시간 걸려서 와서 투망 해야 됩니다.
없어?
우, 씨. 여러분 진짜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여기서 몇 번 치다가 저 옆에 고기 많이 나온 데가 있거든요. 골로 좀 옮겨 볼게요.
오, 나이스, 나이스. 딱 깬다, 상현이.
쓰레기 수거만 했다. 쓰레기 수거.
이거 보세요. 숭어 잡아놓은 거, 아까.
아, 형님 숭어 잡아놓으셨어요?
아까 현수 형하고 현수 형이.
아,
예.
야, 여기 아까 무세 형님이 잡아놓으신 숭어입니다. 와, <laughs> 와,
예.
많이 잡아놓으셨네.
이 옆에가 있잖아요.
야, 와, 와, 와.
오. 오.
그러게, 아, 감생이 한번 잡아야 되는데.
예.
아, 하나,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만. 오.
으아!
<laughs> 와, 이러니까.
오늘 올해는 못할 것 같아요.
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 예, 잠깐 켰습니다, 여러분. 무세투망 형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요?
아니, 계속 이렇게만 나오니까.
와, 이거 미역만.
예. 이게 고기가 들어가도 빠져나가요. 이게 꽉 차니까, 거듭에.
아, 예.
고기 들어가는 곳에 이게 다 들어가니까.
그쵸. 아,
오, 나이스다.
나이스.
어.
감생이 나와라, 감생이. 야, 이거 큰일 났네.
예.
자, 여러분 오늘 못 잡을 수도 있겠어요.
예. 물때가 이게 바뀌고 그러면은 잡기가 힘들어지죠, 이게.
아, 하나, 둘, 셋. 이야, 이거 100% 잡혔다. 지금 한 10m 정도 날아가요. 10m. 아, 고기는 안 들었네요. 아, 이거야.
아, 어, 나이스다, 나이스다.
아, 멀리 던지고 싶은데 멀리 안 나가. <laughs>
아, 고기가 없네, 안 나와.
이거 미역 많이 나와요.
자, 던지십니다. 하나, 둘. 와.
<laughs> 다 찌그러져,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다 찌그러져.
아, 이거는 뭐 바람 때문에 어쩔 수 없죠, 형님.
어. 아. 오, 지금 무조건 들어갔다.
무조건이요?
내 그물 3배만큼 터졌잖아.
<laughs>
3배만큼.
이거 크게 펴지면 펴질수록 미역이 더 많이 잡히는 거잖아요.
지금 무쇠투망님이 던지는 저게 되게 멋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멀리, 엄청 멀리 날아가고.
와. 자, 여러분, 뭐 더 하고 싶은데 예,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 밤늦게 제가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에요, 여러분?
9시 넘었나?
바다가 뒤집혀서 고기가 없으니까.
네, 연천 가서 족대질이나 해야겠어요. <laughs> 자, 여러분, 다음날 아침입니다. 아, 2박 3일 일정이었는데, 예, 2박 3일 동안 바람 불고 비 오고, 아, <laughs> 오늘 아침에도 지금 치러 가려고 했는데 지금 폭우와 비바람, 태풍이 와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어요. <laughs> 예, 그 오신 분들도 투망, 그 무쇠투망 형님하고 다 이제 해산하신다고 하네요. 아유, 참 아쉽네요. 아, 하루 더 던지고 가면은 좋았을 텐데 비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예, 어떻게 할 수가 없네. <laughs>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예, 아, 저기 연천에서 완도까지 또 이제 완도에서 연천까지 또 가야 하는데, 아, 정말 죽겠네. <laughs> 그래도 또 연천 가면은 또, 네, 많은 물고기들이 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예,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예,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 그럼 저는 연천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녕.